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제사장 중에는 요야립의 아들 여다야와 야긴이며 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라야이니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전에서 일하는 그들의 형제니 모두 팔백이십이 명이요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블라야의 손자요 암시의 증손이요 스가랴의 현손이요 바스훌의 오대손이요 말기야의 육대손이며 또 그 형제의 족장된 자이니 모두 이백사십이 명이요 또 아마새이니 그는 아사렐의 아들이요 아흐새의 손자요 므실레못의 증손이요 임멜의 현손이며 또 그들의 형제의 큰 용사들이니 모두 백이십팔 명이라. 하그돌림의 아들 삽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느니라. 레위 사람 중에는 스마야이니 그는 핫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뱌의 증손이요 분니의 현손이며 또 레위 사람의 족장 삽브대와 요사밧이니 그들은 하나님의 전 바깥일을 맡았고 또 아삽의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맛다냐이니 그는 기도할 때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박부갸가 버금이 되었으며 또 여두둔의 증손 갈랄의 손자 삼무아의 아들 압다니 거룩한 성의 레위 사람은 모두 이백팔십사 명이었느니라. 성 문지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이니 모두 백칠십이 명이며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기업에 살았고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시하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여러분, 저희들은 종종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다가 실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열심히 헌신하며 일했는데 누구도 알아주지 않고 오히려 별로 한 것도 없는 사람들이 대접받을 때 그렇습니다. 그때 듣는 위로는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시기에 자원하며 헌신한 사람들의 이름을 오늘 본문에 기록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 저희들에게 내가 다 안다라고 말씀하시며 위로해 주십니다. 교회에서 임직 예식을 거행하면서 성도님들에게 드리는 임직패에는 보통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명자에게 요구되는 충성은 사역기간 내내 변함없이 유지되지는 못합니다. 성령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한 시간에는 모두가 충성합니다. 그러나 시련이 닥치고 시험에 들어 실족한 때에는 충성을 서약했던 사실조차 잊어버리고 무거운 짐을 벗듯 사명을 던져버리는 사람들도 종종 있습니다. 백성들이 십일조 서약을 하기는 했지만 모두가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십일조 서약이 제대로 지켜질지 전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또한 예루살렘 성내는 거주하기에 불편한 요소가 너무나 많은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로 한 제사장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성전세와 십일조를 관리하고 성전 유지 보수 등 전 바깥 일을 맡는 레위인들이 예루살렘에 거주하며 동역하기로 합니다. 어떤 사람은 찬양 인도자로, 어떤 사람은 문지기로 다양한 역할을 충성스럽게 감당하기로 결단합니다. 그들의 이름이 무엇이었는지 자세히 기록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완벽하게 정리되고 질서 있게 움직이지 못하던 시기에 각자 사역의 자리에서 충성하는 사람들의 명단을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기록하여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맡겨진 일이 무엇이든 사람들이 알아주든 그렇지 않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일을 위해 충성하며 헌신하는 사람들을 기억하십니다. 더럽고 어렵고 위험한 분야의 산업을 쓰리디 업종이라고 합니다. 경제적으로 어렵던 시기에 그런 일도 마다하지 않고 열심히 일했던 선배 세대들의 헌신으로 대한민국은 세계 경제대국에 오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일자리가 부족하고 정부 지원금을 받아 근근히 생활할지언정 그러한 쓰리디 업종은 기피하려는 풍조가 있습니다. 더구나 쓰리디 업종 종사자들을 멸시하는 풍조도 생겨났습니다.
오늘 본문의 느디님 사람들은 히위 족속의 자손입니다. 가나안 정복전쟁 당시 꾀를 내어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은 기브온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입니다. 그들은 속임수를 써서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은 덕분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그러나 그 일로 이스라엘의 종이 되어 하나님의 집을 위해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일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대대로 성전의 노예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유다는 멸망했고 성전은 무너졌습니다. 그렇다면 느디님 사람들에게도 다른 선택지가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성전을 위해 헌신합니다. 마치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고 결단했던 이방 여인 룻과 같이 오늘 느디님 사람들은 편안함보다 영원한 생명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헌신의 목적이 쾌락과 부유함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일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기억해 주시고 저희들의 이름을 불러 주십니다. 저희들이 평생 하나님 앞에 애쓰고 수고했는데 그분께서 나는 너를 모른다고 하신다면 이 얼마나 청천벽력 같은 일일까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 빗나간 목적을 가지고 충성하거나 헌신한다면 우리는 껍데기에 불과한 성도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을 위해 충성하고 헌신하는 성도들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기억해 주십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들에게 주어진 사명에 충성하며 믿음의 열정을 가지고 헌신함으로써 사람의 기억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억되는 베델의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종종 사람들 앞에 보이기 위해 일할 때가 있었습니다. 충성을 다하지 못한 순간들과 헌신을 주저했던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저희들의 연약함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더욱 신실하게 충성하고 헌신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신 것처럼 저희들 맡겨진 사명에 충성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굳은 일도 마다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저희들의 작은 헌신조차도 하나님께서 소중히 여기시고 다 기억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한 주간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간구합니다. 저희들에게 주어진 일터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시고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고정시키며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저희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 저희의 삶 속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할 수 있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을 증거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와 늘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발걸음 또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더 깊은 묵상과 기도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